우리 불일암 둘레의 숲속에는 산토끼와 꿩들이 살고 있다. 자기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나를 믿어서인지 나를 보고는 놀라 달아나는 일이 없다. 눈이 많이 내려 쌓일 때면 가끔 콩 같은 걸 뿌려주는데 그런 때는 가까이 다가와 마음 놓고 주워 먹는다. 이런 걸 지켜보고 있으면 가슴에 훈훈한 물기가 도는 것 같다. 그러나 낯선 사람을 보고는 이내 달아나 버린다. 어쩌다 마을 사람들이 올라와 뜰에서 어정거리는 꽁이나 토끼를 보면 그들은 반색을 한다. 식탁의 요릿감으로만 보여 잡아먹을 궁리나 하지 짐승이 같은 생물인 사람을 믿고 따르는 이웃의 정은 기르려고 하지 않는다. 순박한 짐승들은 이심전심의 묘리를 직감적으로 터득하고 있는 모양이다. 십이월 초순인 요즘도 대숲 머리에 있는 두 그루 감나무에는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 강추위가 오기까지는 얼마 동안 더 달려 있을 것이다. 더러는 꿩과 새들이 쪼아 반쯤 허물어진 것도 있지만 나머지는 말짱한 그대로다. 벌써부터 오는 사람마다 왜 따지 않느냐고 입맛을 다시곤 했지만 나는 과일을 입으로만 먹지 않고 눈으로도 먹을 수 있는 비밀을 알고 있다. 실은 내 뜰에 놀러온 새들에게 따로 대접할 게 없으니 감이나 먹고 가라고 남겨둔 것이지만 나는 나대로 하루에도 몇 차례씩 초겨울 하늘 아래 빨갛게 매달려 있는 감을 바라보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으니 일거양득이 아닐 수 없다. 앞산에 눈이라도 하얗게 내려 쌓이는 날, 빈 가지 끝에 매달린 저 감의 빛깔을 본 사람이면 잘 알 것이다. 그 기막힌 빛의 조화를 큰절 문수전에 살던 해담 스님은 한 해 겨울 눈이 내리는 날이면 그 신비로운 감의 빛깔을 보기 위해 비탈길을 미끄러져 가면서 일부러 올라오곤 했었다. 겨울철 빛깔의 조화치고는 일품이 아닐 수 없다. 입으로만 먹고 말았다면 어떻게 이토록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감맛을 볼 수 있었겠는가. 예이츠의 시에선가 술은 입으로 들고 사랑은 눈으로 든다더니 아름다움 또한 눈으로 드는 것일래라.
겨울 숲에는 부질없는 가식을 모조리 떨쳐버리고 본질적인 것으로 집약된 나무들의 본래 면목이다. 숲은 침묵의 의미를 알고 있다. 침묵을 딛고 일어선다. 봄날 우물 튀어 초록빛 물감을 풀어 수줍게 설레다가 여름에는 뜨거운 태양을 받아 서늘한 그늘을 대지에 드리운다. 가을이 되면 열매를 익히면서 이 골짝 저 골짝에서 울긋불긋 서로 손짓하다가 마침내 미련 없이 낙하, 머리와 팔을 허공에 치켜든 채 이제는 말없이 묵상에 잠겨있다. 산다는 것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창조하는 일이다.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이 자기에게 자신을 만들어준다. 이 창조의 노력이 멎을 때 나무건 사람이건 늙음과 질병과 죽음이 온다. 겉으로 보기에 나무들은 표정을 잃은 채 덤덤히 서 있는 것 같지만 안으로는 잠시도 창조의 일손을 멈추지 않는다. 땅의 은밀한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새봄의 싹을 마련하고 있다. 그러다가 시절 인연이 오면 안으로 다스리던 생명력을 대지 위에 활짝 펼쳐 보일 것이다. 천구백팔십이 년 법정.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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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귀. 코, 코, 코 어디 있어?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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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배꼽은? 배꼽! 띵동. Belly button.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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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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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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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yes.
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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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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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엉, 호랑이, tiger.
이제 재훈이가 내려와 이제. 그럼 저는 이제 옆으로 가는 거야.
음.
아니야.
여기까지도 쳐?
그게 아니라 나 그 전에 이미 리프트에서 내려와 있는데.
아까 그까지도 치면 딱 내려와 있거든.
그럼 피아노는 이렇게 대중이 볼 때 안 보이는 곳에 있네요.
아니, 아, 입장해야지.
예.
일 절 끝나서 이미 내 입장한 다음이고 오빠가 나오면 저렇게 될 거야.
이게 옆에서 사는 거 노래가. 난 이러고
멋지게, 멋있게.
그래서 난 사실 지금 고민이 이 노래를 행진하는 곡을 쓸까 하고 있어. 그럼 이 노래가 너무 웅장해서 행진곡이랑 더
리포트 하지 말고.
음, 음.
어울릴 것 같고 오히려 입장할 때는 좀 다르게 다른 곡을 쓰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행진곡 어떻게 할까 지금 그만 생각이 복잡해졌어.
그래. 입장할 땐 그건 뭐 쓰려고?
아니면 그냥 이 모르겠어. 그냥 이거 할까?
입장할 걸 정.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